보라코인 관련돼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릴 게 있어서 급하게 영상 제작했습니다. 보라코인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11시부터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14% 이상 올라주고 있는데요. 관련 뉴스도 호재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시세가 급등했어요. 여러분, 상승에는 항상 근거가 붙어야 합니다. 파트너십, 기술 업데이트 혹은 호재거리라도 이게 다 아니면 세력의 매집이죠. 그런데 오늘은 특별한 경우입니다. 오늘 정치 테마와 얽힌 정치 세력의 시그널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이 급등이 진짜 시작일지 아니면 개미를 꼬신 후 고점에서 물량 넘기기일지 오늘 영상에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제 매수 목록부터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자 전용방 통해서 추천드렸던 이오스, 제가 진입한 시점 4월 2일 수요일이었고요. 동일한 날 저희 정보방 분들께 이렇게 매수 추천가, 매도 추천가 정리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이오스 4월 2일에 1001원, 4억 2천 정도 진입했고 오늘 새벽 5시에 트럼프 관세 발표가 있었죠. 그 직전에 1269원에 전액 매도하였습니다. 수익금은 1억 조금 넘는 금액이 발생됐고요. 우리 정보방 구독자님들 욕심부리지 않고 제가 추천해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셨으면 약 20% 정도 수익 올리셨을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발바닥에서 잡아서 머리 꼭대기에 매도하는 그런 매매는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저 혼자 매매하는 거라면 그런 리스크까지 감수하면서 도전해 보겠지만 제 욕심에 구독자님들 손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보다는 안정을 선택하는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는 이런 매매는 제 전문 분야예요. 제 영상 보시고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저 또한 열심히 분석해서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찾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에서 욕심은 필패예요. 리스크 관리, 안 잃는 매매, 이 원칙이 항상 기본이 되고 큰 돈을 한 번에 올리기보다는 그 절반을 매일매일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거래하시면 언젠가는 시드는 금방 올라옵니다. 코인 시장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급등 시그널이 보여서 영상 만드는 동안에도 상승이 다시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고, 보는 시점에 따라서 누구는 20% 상승을 먹고 누구는 5%, 또 어떤 시점에는 해당 코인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촬영, 녹음, 편집, 송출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저는 제가 매매하는 내역을 직접 정보방 통해서 공유하고 있어요. 저희 정보방 입장 비용은 따로 없지만 구독 이거 하나는 꼭 해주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셔서 1대1 문의로 정보방 입장 또는 문의드린다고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4월 1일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일 선고일을 4월 4일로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와 함께 증시에서는 정치 테마주들이 불타올랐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카카오입니다. 윤 정부와 마찰로 계속 눌려있던 카카오 계열주가 오늘 탄핵 기대감에 급등세를 보인 겁니다.
카카오 7.93, 카카오페이 7.52, 카카오게임즈 2.3, 카카오뱅크 2.4. 그리고 여기서 파생되는 또 하나의 축, 바로 카카오게임즈가 지분 60.97%를 보유한 메타보라가 운영하는 보라코인입니다. 즉 카카오에서 보라코인을 발행했다고 생각하면 되고, 보라코인은 대표적인 한국코인, 김치코인입니다. 즉 카카오 관련 테마가 움직이면 그 하위 생태계인 보라도 테마로 묶이게 되는 겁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이슈로 움직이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금일 4월 4일 11시경 윤 대통령 파면이 결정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보라코인이 급등했죠. 이제 아시겠죠? 오늘 보라코인이 급등한 이유를. 근데 여러분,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한 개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급등도 빠르지만 급락은 더 빠릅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단기 이슈에 올라탄 세력들이 특정 타이밍에 털고 나가기 때문에 상승분을 지키는 힘이 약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보라코인은 업비트와의 특수관계 이슈로 상폐 가능성 논란까지 있었던 종목입니다. 기술력, 펀더멘탈보다는 오로지 카카오 테마로 묶인 움직임이 강한 코인이죠. 실제로 보라코인은 오늘 고점 154원까지 찍고 136원까지 떨어진 상태인데요. 이 말은 위쪽에서 누군가 이미 정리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 이 급등 흐름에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현재 보라는 137원에 거래되고 있고 RSI는 66, 과열 직전 단계에 진입하였습니다. 5일선과 21선을 강하게 돌파했고 볼린저 밴드 상단 128원을 넘어 윗꼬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거래량도 매우 높은데요. 최근 수개월간 중 최대 거래량이 유입됐고 이는 단타성 매물과 세력의 숏스윙 전략이 결합된 구조로 보입니다. 매물대 기준 윗꼬리 구간 154원은 당분간 강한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고 지지 구간은 118원에서 120원 선입니다. 이 말은 118원이 무너지는 순간 보유자들의 투심이 급격히 위축되며 하락 가속화의 가능성이 생깁니다. 여러분, 결론은 명확합니다. 지금 보라의 급등은 기술이 아니라 테마, 실력보단 기대감이고 기회보다는 리스크가 더 많은 자리입니다. 만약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소액 분할 접근 알려드렸던 118원 확실한 손절가 설정이 필수이고 윗꼬리에서 흔들릴 땐 과감한 탈출이 가장 합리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보라를 지금 이 타이밍에 고려한다면 이건 호재에 올라타는 매매가 아니라 세력의 놀이판에 끼어드는 겁니다. 급등 뒤에는 항상 급락이 함께합니다. 진입은 신중하게, 대응은 확실하게 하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저는 2017년 12월부터 코인 투자를 해왔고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벌 만큼 벌고 있고 이제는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님들과 정보를 나누면서 소통하고 채널을 키우겠다는 목표를 정했어요. 구독자님들이 저에게 구독자를 늘려주시는 만큼 저도 보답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너무 안 좋을 때를 제외하고는 매일매일 한 종목씩 뽑아서 매수 매도 추천가를 공유드리는데요. 이건 제 앞전 영상들만 확인하셔도 매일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니 직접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현재 시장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제대로 된 시간에 먹고 빠지는 단타와 길게 끌고 가며 운영해 가야 할 포트폴리오 구성이 필수입니다. 저는 매일 단타 종목과 꾸준히 스윙 거래를 통해서 코인 개수 늘리는 전략으로 지금 보시는 수익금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매일 공부방 통해서 타점, 관점 및 정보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입장 원하시는 분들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전용방인 만큼 구독은 꼭 해주시고 연락 주셔야 돼요. 구독자 인증이 안 되면 저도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